바람이 걸렸을 때 응징을 하는 분들도 많아요.
응.
응징하는 방법도 되게 어.
아, 시원한 응징. 미국은 어때요?
일단 미국에서 미식 축구 되게 유명하고 미국식 축구만큼 시청률이 잘 나오는 거 없어요.
아, 최고죠. 음.
근데 어떤 <laughs> 여자가 이렇게 거기 가가지고 팬 가끔 막 하는 거 이렇게 응원하는 거 보여주거든요.
이거 이거 뭐
네네네.
그렇죠. 그래서 팬 들고
응원, 플랜카드, 플랜카드.
어, 플래카드에 설마
팬 들고 뭐 우리 팀 화이팅 원래 썼어야 되는데 거기에다가 My cheating ex-boyfriend is watching this on the couch. 나의 바람핀 남자친구가 지금 소파에서 이거를 보고 있다. 그래서 이렇게 딱 들어가지고 사람들이 어 그래도 착한 애다.
이름 안 썼으니까?
그렇죠, 딱. 왜냐면 이름 안 썼으니까 진짜 나.
근데 그러다가 한 바퀴 딱 돌리고 이름 딱
사진이랑 사진 사진이랑.
나 그래서
와.
와.
야, 이거 대단하다. 시청률 나오니까.
중국에서도 가- 그런 뉴스가 나왔어요. 어떤 시골에서 길에서 이런 나무가 남녀가 그렇게 묶, 묶여 있어요. 왜 이렇게 되는 건지 그 자기 와이프가 복수하는 거예요. 이렇게 계획해서 복수하고 그 남편이랑 그리고 여자가 그 나무에서 묶여 있고
어.
라체로 라체로
라체 라체로 그렇게
나체로.
벌거벗고.
라체로 그렇게 아 옷을 안 입고 그렇게 묶여 묶여 있어요.
알먹고.
이야, 진짜 그거 대단한 응징이다.
최, 최근에 엄청 이슈됐는데 이게 중국인지 어딘지는 잘 모르는데 아낸가가 이제 바람을 오랫동안 펴온 거예요.
응.
그런데 이제 남편이 이제 참고 참고 있다가 음. 결혼식 날 화면에다가 자기 결혼 아내 여자친구랑 그 여자친구의 불륜 그
어.
상대.
폭로했어, 결혼식장에서?
어, 이거 영상에 다 뜬 거예요. 그래서 그 온 굉장히 굉장히 이슈됐어요.
결혼식에서? 야, 그 남자도
신부님의 지인들도 다 계시는
대단하다.
맞죠, 맞죠.
자리에서.
야.
자기 친누나의 남편 그거 영상은 거기 결혼식에서 떴어요.
남편 맞아.
근데 예전에 저는 그 헤어샵 원장님한테 들었는데 음. 얼마 전에 어떤 여자가 와서 단골 손님도 아니고 근데 표정이 비장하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해드릴까 하니까 제일 예쁘게 해달라는 거예요.
오.
아
제일 예쁘게 해달라고 하는데 막 눈에서 눈물이 그렁그렁 그래서 어디 가냐 그러니까 결혼식장에
어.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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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가는데 자기랑 사귀다가 바람을 펴서 자기랑 헤어졌는데 그 바람 핀 여자랑 그 남자친구랑 오늘 결혼한다는 거야.
어.
아
그 얘기를 하니까 메이크업 아티스트랑 다 붙어가지고 다 공짜 공짜
다 몰려들어서. 아, 여자.
맞아, 엄청 유명한, 맞아 맞아.
공짜로 제일 예쁘게 한마음 한뜻이 돼서 돈도 안 받고 제일 예쁘게 이렇게 해줘가지고 야, 그, 그러니까 저게
네. 어. 어. 아, 안 됐어,
근데
같은 마음인 거예요.
진짜.
근데 이제 유지, Usual Suspect처럼 이렇게 감사합니다 하고 네. 나가면서 옆에 남자친구가 메이크업 끝났어? 어, 끝났어, 가자.
이러면 공짜로 받는다니까.
어, Usual Sus Usual Suspect 영화처럼 반전.
그러면서.
그러니까 이제 한국의 대표로 오늘 나와주셨잖아요.
음. 아, 대표예요?
음, 남편이 정말 만약에 남편이 이제 누나 길 가다가 이제 어?
야, 나 생각하고 싶지도 않아.
봤는데 남편이 어떤 다른 여자 백이랑 막 가방 이런 걸 사주고 막 어?
야, 이게 말도 안 된다. 와.
악어백, 악어백.
우와.
남편이 어, 안 사준 걸 막 이거 다 자기 선물이야?
아까 나도 안 사줬는데. 저는 사실 캐릭터상은 열고 진짜 따귀를 때릴 것 같은 캐릭터인데 저는 그 모습 보면 그 자리에서 정말 덜덜덜 떨면서
진짜.
굳어서 뭐 못할 것 같아.
울 것 같아요.
울고 뭐.
청청, 지금도 약간 얘기 상상하고 지금 약간 온몸이 떨리고 청청대고 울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왔을 때 그 누구야? 얘기했을 때 막 남편이 아, 아 그냥 뭐 근데 솔직히 얘기해서 약간 그 여자한테 흔들렸다 얘기를 하면 저는 이혼할 것 같아요. 저는 진짜 못 살아요. 한 번 용서를 해주면 남편이 좀 늦게 오더라도 그 여자랑 같이 있었나?
또 아, 의심을.
맞아요, 맞아요. 구체적으로 생각해보면 이혼하고 나 애 둘을 데리고 유학을 갈 것 같아요. 네, 방송 은퇴를 할 것 같아요.
아, 그렇다면은
음.
그 정도로 나는 되게 큰 사건일 것 같아요.
당연히 이거는 뭐 그냥 이게 말도 안 되고 그럼 유학을 가게 되면 아 이게 우리 공통 질문이라서 유학을 어.
어.
가게 되면 지금 여기 있는 나라 중에 어느 나라 유학을 가시겠습니까?
그거는 되게 좀 예민하거든요.
아, 사실 저는 진짜 남편 만나기 전에 그 외국분하고 결혼하는 게 저의 로망
어.
어,
꿈이었어요.
음.
진짜?
진짜로 그런 막 그 상상에 왠지 그분,
어느 나라, 어느 나라?
오늘 딱 보니까
하, 저는 조셉이죠.
응.
조셉이죠. 미국.
어.
아니 누나 보통은 이렇게 막 어 미국이요부터 나오는데 조셉이죠부터 나오는 거.
내 스타일이야.
아니, 씨.
그러니까 지금 이민을 미국으로 하는 게 아니라 이민을 조셉한테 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연인이 바람을 폈어요.
한 번은 용서할 수 있다.
용서할 수 있다. 자, 손 들어주세요.
나도 남자친구.
자, 아니 누나는 들지 말고, 아니 결혼한 사람은 빼고요. 남자친구 누구로 생각하고.
조셉 한 번 바람 피는 거 용서?
자, 그러면 우리 유인나 씨랑 저를 포함해서 바람 피워도 용서할 수 있다. 손 들어주세요.
하나, 둘, 셋. 어, 줄리아, 유아킴.
어머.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이제 실수였고 자기가 직접 그거를 저한테 고백한다면 이제 용서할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
실수. 음.
그리고 왜냐하면 이제 어떤 친한 커플 있는데 커플 중에서 이제 여자인 친구가 어느 날에 임신됐어요.
음.
그리고 아기를 낳고 나서 이제 아빠랑 너무 안 닮은 거예요.
어.
그래서 어느 날에 아빠한테 되게 충격적인 사실을 고백했어요. 남편 몰래 바람 폈다고 음. 한번 그렇게 해가지고 디엔에이 검사까지 해서 진짜로 그 다른 남자의 애였어요.
아유.
음.
어머, 그러면
근데 애를 그래도 남편이 버리지 못할 거라고, 이거는 벌써 일 년 동안 같이 친아이로 키웠던 아이니까 그냥, 어, 그냥 계속 그냥 키웠고 지금도 이제 다른 사람보다 그냥 이뻐하면서 되게 잘 키우고 있어요.
그럼요, 그건 쉽지 않죠.
콜롬비아 우리 호르에는
진짜 사랑한다면 한 번이라도 용서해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조건 하나 있어요. 솔직하게 나한테 알려주면 내가 이 사람이랑 바람 피웠다라고 하면 어느 정도, 왜냐면 콜롬비아에서는 솔직함은 되게 높은 점수를 받아요.
어.
음, 맞아요. 그것 때문에 이제 음, 맞아요.
음, 맞아요.
그것 때문에 이제 한 번 솔직하게 고백했으면 그때는 다음부터도 다시 약간 믿을 수 있겠다.
음, 맞아요.
이제 바람 피면 믿, 약간
맞아요.
지금 너무 재밌는 게 지금 콜롬비아에서는 솔직한 건 점수를 굉장히 높이 받아야 했는데 갑자기 핀란드에서 줄리아가 맞아요라고 해서 나는 잠깐만 나라가 같았나 이러고 봤는데 아, 솔직한 거 어디. 자, 그러면 반대로
어, 저도 용서할 수 없, 아, 안 할 것 같아요.
음, 음.
용서를
이제 더 이상은 용서해주기 싫어요?
이제 이번이 마지막이에요?
<laughs> 용서, 아니, 한, 만약에 진짜 한 번이에요. 만약에.
진짜 한 번.
만약에 너무 사랑해.
진짜 한 번이다라는 게 정말 보장이 되면 용서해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떻게, 어떻게 알아요? 한 번이라.
그러니까. 근데 그게
어.
또 한 번.
보장이 안 되고, 왜 그러잖아요.
그래, 맞아.
한 번만 바람 피는 놈은 없단 그러잖아요.
음.
그리고 한 번 이제 용서했잖아요. 그래서 또 이제 한 번 하면 용서 한 번 했으니까 이, 이것도 할 거야. 이것도 할 거야. 이렇게 생각하면서.
안 돼.
아니에요. 저는 첫사랑이 저를 바람 폈는데 이제 한 번 용서했고 그 후에는 다시 했으니까 그것 때문에 헤어졌어요.
그럼 어떻게 알아요?
그래.
말했으니까.
바람 폈다고?
응.
근데 솔직하게 얘기하면 봐준다며.
아니, 한 번 봐준다고 다음에도 얘기할 거라고 확신 있고 그러니까 얘기를 들었으니까 이제
그럼 한 번 솔직하게 얘기하면 봐준다는 거지. 매번 나 오늘 또 바람 폈어.
<laughs> 솔직히. 자기야, 나 오늘도 바람 폈는데. 와, 진짜 진짜 때리고 싶겠다.
내일은 내가 바람 필까 안 필까 막 이렇게.
그럼 이거 다 긁히지.
네. 근데
조셉은 어, 용서할 수 없어요?
일단 이미 나온 얘기지만 그 옛날 그리스 그 저기 작가 중에 이솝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이솝.
에이솝. 그 사람이 한 번 거짓말 했으면은 진실 다음에 진실 말해도 진실은 아니다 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도 그 같은 생각이고, 왜냐면은 어쩔 수 없이 한 번 바람 폈으면은 방금 얘기 나온 것 같은데 의심하게 돼요.
음.
그래서 나는 오히려 아, 나는 너랑 있고 싶어도 우리한테 이제 그런 문제가 생겼으니까 우리는 오래 못 갈 것 같다 생각하고 그냥 정리하는 거 낫다고 생각해요.
맞아. 음.
용서가 절대로 안 될 것 같아요.
맞아.
맞아.
그래, 다른 사람 만나면
맞아.
나는 잘못한.
되지.
저는 무조건 미련 없이 헤어, 헤어지고
어때요?
미련 없이.
네,
미련 없이.
어.
끝이에요. 그- 그래서 저는 시작하기 전에 무조건 하는 말이 있어요. 상대방에게 바람 피면 무조건 헤어진다.
음.
제가 마지막 선이고 또 술 취해서 바람 피나 자주 이런 사람 있잖아요.
음.
술 취해서 바람 핀다.
아, 술, 술 큰일 나요.
그런 것도 핑계이고 술 취해서 바람 피면 무조건 용서할 수 없어.
맞아.
이천이십 년인데 실수는 없어 이제.
이렇게 어, 이렇게 얘기해도 바람 피는 거는 말이 안 되잖아요. 네, 무조건 끝.
음.
간만에 우리 조셉이랑 장영문이랑 의견이 같았어요.
그러네.
어.
우리 우리 조셉도
같아?
어? 동거.
용서할 수 없다.
여자친구 있잖아 내가.
남자친구는 없잖아. 남자친구는 없잖아.
<laughs>
어, 요아키.
어, 확실하네.
미식기.
네, 저는 약간 바람을 당해봐서 더 두 번 다시 경험하기 싫으니까 한 번이라도 당해, 당하면은 미련 없이 헤어진다의 한 편인데, 약간 이렇게 지구에는 칠십칠억이나 사람 있는데 그런 사람을 안 만나도 더 좋은 짝을 찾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근데 헤어질 때는 뭔가 저는 일본 사람답게 탐정을 구해서 조사를 해서 증거를 모은 다음에 헤어지려고
아, 탐정, 코난이나 김전일을 그래서 수수께끼는 모두 풀리게.
그렇죠. 그러니까 아무래도 증거를 모으려고 하는 이유가 그러니까 따지거나 뭐 사과를 받으려고 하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증거가 어느 정도 모이면 마음 정리가 스스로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아,
야, 어, 얼마나 괴로울까.
근데 맞아, 진짜 누나 말에 맞는 게 그 증거를 구하면서 얼마나 속상할까.
아우.
아, 남아공은 우리 남아공의 역사적인 사람 넬슨 만델라 아시죠? 아시죠?
네.
이십칠 년 동안 감옥 가셨잖아요.
그렇죠.
나오시고 나서 이 년 뒤에 이혼을 했어요. 그 이유는 부인이 바람을 피우고 있던 거예요. 근데 감옥 안에서 당하고 다 하는데 그건 참을 수 있는데 바람은 도저히 못 참는다는 거예요.
아, 근데 이십칠 년 동안 옥바라지 하기 참 쉽지가
참 뭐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네요.
바람을, 상대가 바람을 피웠을 때 음. 진짜 너무 우리는 고통에 빠지잖아요. 정말 지옥의 뚜껑이 열리잖아요. 근데 나와 어. 내 남자친구와 바람이 난 그 여자, 뭐 예를 들어 그렇게 세 명이 되는 시기가 있잖아요.
그죠, 그죠, 그죠.
최대한 빨리 세, 셋인 그 시기를 잘라버리는 게 저는 이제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해요. 자꾸 바람 피는 사람들은 뭔가 장애물이 있거나 음. 방해자가 있으면 더 재밌기 마련이거든요. 그러니까 그럴 때는 그냥 어 빨리 니네 둘이 집중해서 빨리 사랑하고 빨리 질리고 너 또 바람나라. 그 마음으로 딱 잘라주고 한마디만 하는 거죠. 내가 너 진짜 행복하게 해줄 수 있었는데 안 됐다, 안녕하고 이제 딱 끝을 내야 되는 것 같아요.
아, 네.
네, 오늘 사랑의 보고서 이 연인의 외도, 바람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봤는데요. 무엇보다 좋은 건 이 바람 피는 이런 일이 안 일어나야지 되겠죠.
아, 그죠, 그죠.
네.
바람이 꼭 남녀 간의 문제가 아니라 인간 대 인간의 어떤 신뢰의 문제라고 생각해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렇게 몰래 바람을 피우는 거는 사기치는 사기꾼이랑 저는 별반 다를 게 없다고 생각해요.
맞아요.
감정사기죠.
예.
감정사기.
그래서 우리 인간 대 인간으로 사기꾼이 되지 말자. 분들에게 해주고 싶습니다.
네.